성 바르톨로메오 사도 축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명지성당 주임 원정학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 말하였다. 우리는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예언자들도 기록한 분을 만났소. 나자렛 출신으로 요셉의 아들 예수라는 분이시요. 나타나엘은 필립보에게 나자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소 하였다. 그러자 필립보가 나타나엘에게 와서 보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나타나엘이 당신 쪽으로 오는 것을 보시고 그에 대하여 말씀하셨다. 보라, 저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 사람은 거짓이 없다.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하고 물으니 예수님께서 그에게 필립보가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러자 나타나엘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나타나엘에게 이르셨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해서 나를 믿느냐? 앞으로 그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다. 이어서 그에게 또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는 하늘이 열리고 하느님의 천사들이 사람의 아들 위에서 오르내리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참 예수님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성 바르톨로메오 사도의 축일입니다. 축일을 맞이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보편적으로 오늘 요한복음에 나오는 나타나엘과 바르톨로메오 사도를 동일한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은 바르톨로메오 사도에 대해 나오는 유일한 내용으로 그분에 대한 성품이나 믿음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아마 필립보가 나타나엘을 만나기 전에 그가 혼자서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예수님께서 보셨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올리브 나무 등 그늘진 나무 아래서 혼자서 기도하는 장소로서 나무 밑을 선호했다고 합니다. 사람은 그의 가치관이나 인품을 대화뿐 아니라 그의 행동하는 모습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이 예수님의 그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해 참으로 진실한 이스라엘의 청년임을 알아보셨습니다. 하지만 나타나엘은 그가 지금의 삶에서 무엇을 바랬던 그 희망을 실현할 분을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필립보가 이스라엘이 기다렸던 예언의 실현, 곧 나자렛 출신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라는 말에 무언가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초월적 인물로 기대했던 나타나엘은 메시아가 촌에서 더 촌인 나자렛이라는 출신일까라고 의심을 품었지만 그래도 잘 아는 필립보의 말이니 한번 만나보기로 합니다. 나타나엘은 자신의 상상과는 달리 온화한 성품의 밝은 모습을 한 예수님에게서 뜻밖의 나는 이미 네가 무화과 나무에 있는 것을 보았다는 말씀을 듣는 순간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아주 단순하면서도 평범한 한마디의 말씀이었지만 나타나엘에게는 눈물이 흐를 만큼 그 어떠한 표현보다도 깊은 내면의 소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는 나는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던 그 모습을 통해 그동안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바라왔는지 내가 잘 알고 있다는 의미가 포함된 하느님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처음 천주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를 때 성당에 들어가서 보이는 제대 뒤에 큰 십자가를 기억하시나요? 고통스럽게 가시관을 눌러쓰고 한쪽으로 머리를 떨구며 죽은 자의 모습을 보며 이들은 왜 이분을 믿는가? 왜 저렇게 죽은 분 앞에 머리를 숙이는가? 나도 이분을 믿어도 될까? 그리고 어느덧 신자로서 제대와 십자가를 바라보며 지금은 내가 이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 우리들은 주님을 향해 끊임없는 질문과 바람과 하소연을 하면서 어떤 하느님의 답변을 들었습니까? 들었던 그 수많은 답변들 중 대부분을 한 단어로 표현한다면 보았다 혹은 들었다, 안다, 알았다는 말 아닐까요? 나타나엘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받은 이 느낌은 마치 어린아이가 혼자서 어쩔 줄 몰라 끙끙거릴 때 엄마가 나타나자 품속에 안겨 떼를 쓰며 울 때 토닥거리며 그래 그래 어구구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더 크게 울음을 터뜨리며 무언가 해결될 것 같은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나무 밑에서 혼자 기도함으로 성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부르심과 우리의 응답으로 성장합니다. 너무나도 나를 잘 아시는 하느님, 나의 간절함에도 부족함에도 거짓 없는 나를 인정해 주시고 알았다는 말 한마디에 우리는 힘을 내어 하느님의 일을 완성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기도 속에서 하느님과의 만남을 통해 나는 너를 보았다라는 답변을 꼭 들으시고 기쁘고 힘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명지성당 주임 원정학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 공인회계사 임만섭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